예수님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신다. 이거는 이제 결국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세상은 심판받잖아요. 한때 세상은 물로 멸망을 당했지만 이제는 불사른 바 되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었다고 성경이 말씀하죠. 이제 불로 멸망하는 거예요. 물로 이제 멸하지 않으세요. 왜 물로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근데 물로 멸망하기 전에 우리들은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사방에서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천국에 데려가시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무나 다 모으는 게 아니에요. 누구만 모아요? 택하신 자들을 천지 사방에서 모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 십사 장 십삼 장 이십일 절 제가 인용할게요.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왜 사방에서 모으느냐? 천국에 데려가셔서 천국에 함께 있으시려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게 천국에 데려가시려고 그래요. 그 전에 사방에서 불러 모으는 거예요. 천사들 통해서. 이 불러 모아서 어디서 일단 결집을 하느냐? 일차 결집 장소가 어디냐? 공중이에요. 공중. 땅이 아니라 공중에서 천사들이 들려 올려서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사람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자, 예수님 재림하시는데 이 땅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아니라 천사들이 우리를 불러 모아서 데리고 올라가요. 그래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십니다. 자, 마지막 때 미혹이 심해요. 근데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택하신 사람들 하나님이 참소에서 벗어나게 하신대요. 기도를 응답해 주신대요. 승리하게 해주신대요. 사방에서 모아 주신대요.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